9월 10일 수요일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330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자기 외칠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신음의 빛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오늘 본문은 잠언 24장 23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23절에서 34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네, 오늘 본문은 추가적인 교훈입니다. 5가지인데요. 오늘 이것을 살펴보고 기도하도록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잠언이라고 하는 이 내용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만, 잠언은 이 세상에 질서가 있고 그것을 만든 것이 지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대부분 창조 신화가 말하는 내용, 꼭 성경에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대 근동의 창조 신화가 있었는데 그 신화에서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그 성경의 가르침이 세상에 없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요. 또 세상의 가르침이 성경의 가르침에 없다고도 말할 수 없는 참 이 일맥상통하는 그러한 공통 분모를 가진 말씀들이 바로 잠언에 소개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잠언은 지혜가 세상의 질서를 부여했고 인간은 그 지혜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솔로몬을 비롯해 많은 세상의 지혜자들이 이 바늘잠, 말씀원, 바늘을 찌를 듯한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이 가르침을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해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늘이 찌르고 들어가는 도구이다 보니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도 그 말씀을 우리 귀에 듣고 마음에 이렇게 내려올 때에 우리 또한 정신이 번쩍 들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잠언의 가르침을 지금까지 우리는 21장부터 22장 17절부터 24장 22절까지 오늘 본문 전까지 이 30가지 교훈으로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5가지 더 추가적인 교훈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살펴보고, 물론 이 형식은 선생님이 젊은이들에게 가르치는 말씀이고요. 또 그것을 듣고 젊은이들로 하여금 잘 훈련해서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라고 또 성공적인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추가적인 교훈 5가지를 살펴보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추가적인 교훈은요, 먼저 5가지 중에 첫 번째, 정의로운 판결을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법정에서의 그 모습인데요. 법정에서 모습을 가리켜서 정의로운 그러한 모습으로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악인에게 옳다고 판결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누가 됐든지 간에 악의적으로 또 악한 사람에게 유리하도록 판결을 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저주를 받기 때문에, 그런 판결을 내린 사람들은 저주를 받기 때문이다. 이렇게 25절에 쭉 나와 있고요. 또 도리어 이 악한 판결을 내리는 자가 아니라 견책하는 자가 될 것을 말씀하는데, 이 견책하는 자라고 하는 말은 옳은 것을 바로 세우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견책하는 자. 당연하죠. 판사나 또한 검사나 변호사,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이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지 않고 악인의 편에 선다고 하면 정말 그야말로 세상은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의로운 판결을 할 것을 말씀하는데, 그 결말은 그렇게 안 하면은 저주가 임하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정의로운 견책하는 자, 옳은 것을 바로 세우는 것을 통해서 기쁨과 좋은 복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25절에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당연하죠. 좋은 기쁨은 뭐 본인에게 뿐만 아니라 억울하게 누명을 씌우지 않게 되는 당사자에게도 기쁨이 되는 것이고요. 또 본인에게도 복이고 또 공동체 모두에게도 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그러진 판결로 인하여서 인생과 또 공동체가 무너지고 또 아픔이 계속 지속된다면 그건 바람직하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 지혜자는 우리가 일상의 삶을 통해서 법원의 판결을 정의롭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재판관의 편파적인 판결 때문에 모두가 저주의 삶을 살지 않고 또 그 정의로운 판결, 견책하는 자로 정의로운 판결을 보이게 되면 모두의 기쁨과 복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 율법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정의로운 삶을 살도록 또는 견책하는 자로 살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기억하고 이렇게 정의로운 판결을 따라 공동체의 정직성과 질서를 위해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추가적인 교훈은 바른 말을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건설적인 말, 그리고 행동을 할 것을 요구를 하는데 26절에 적당한 말이라고 하는 이 말의 단어가 히브리어의 뜻이 나코아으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뜻은 바른 말, 똑바른 말, 또 정당한 말을 가리킵니다. 이 당연한 것 같지만 이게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그렇게 알면서도 하지 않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법정에서의 정의로운 판결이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것처럼 이 정직한 말, 바른 말, 옳은 말, 똑바른 말은 우리가 모든 법정이 아니어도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러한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정직하고 바른 말이야말로 입맞춤으로 표현했는데요. 입맞춤은 친밀한 사이에, 연인 사이에, 또 사랑하는 사이에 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거짓말을 아닌 바른 말을 하고 적당한 말을 하고 똑바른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입맞춤인 것처럼 바로 친밀함으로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거짓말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가 입맞춤은커녕 동산에서 쫓겨난 것처럼 우리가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또한 옳게 바르게 살았다고 하면은 하나님과의 교제, 입맞춤 가운데 에덴 동산에서 계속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바른 말의 중요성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삶을 통해서 바른 말, 적당한 말, 또 정당한 옳은 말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입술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모두에게도 또 인정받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추가적인 교훈은요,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하는 말은 뭐 가정을 세운다라고 하는 말로도 표현하지만 결혼을 한다 이런 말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혼을 하거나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는, 집을 짓거나 뭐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가정을 세우거나 또는 자기 집을 건축하려고 하는 사람은 우선순위를 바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면 생계 유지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전쟁을 할 때에 군사 전략 또 군사 숫자를 파악하잖아요. 또 망대를 칠 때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떠한 일을 할 때 계획 없이 하진 않죠. 그런 것처럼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내 집을 세우라 라고 말하는 것은 결혼부터 집을 세운다고 막 무작정 아무런 계획 없이 그 준비 없이 하지 말고, 다윗 같은 경우도 솔로몬 같은 경우도 철저하게 크고 웅장한 성전을 지을 때도 엄청난 기간을 투자하고 또 재목들을 준비하고 기술자를 섭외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우다라고 하는 말, 내 집을 세울지니라 라고 하는 27절 말씀에 세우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준비하다라고 하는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한 이후에 가정을 세워라. 집을 세우기 위해서 준비가 철저해야 되는데 그 준비는 우선순위다라고 하는 것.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하나님 믿음의 집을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하고 또 그러한 성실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집이 세워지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우선순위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 또 우선순위를 바로 설정해야 그 집은 무너지지 않는 또한 견고한 집으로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구어 열매를 맺는 활동을 가리키는데요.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않고 가장이 되겠다고 하는 것은 좀 무모한 것이겠죠. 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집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그 집을 어떻게 짓겠다라고 하는 것이 뻔한 것이죠. 무너지는 집, 허름한 집을 짓겠다는 것과는 같은 그런 맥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구어 열매를 맺은 활동을 먼저 최선의 이익이 되는 활동을 통해서 한 후에 그 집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을 세우기 위해서는 재물이 필요하고 또 철저한 제때의 준비, 우선순위가 우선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당연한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이렇게 교훈하는 것을 보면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또는 개중에 있기 때문에 아닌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우선순위를 중요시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집을 세우는 데 있어서 꼭 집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우선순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늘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선순위를 잘 설정하고 또 지혜로운 자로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정을 세우기 위해 먼저 밭에서 준비하는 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또 생계유지가 최우선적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교훈은요, 복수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복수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 복수는 두 가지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보면 28절에 보면 까닭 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위증하는 것이죠. 의도적으로 거짓 증인으로 증언을 해서 상대방을 아주 복수하는 거죠. 또 난처함에 빠뜨리게 되는 것인데요. 29절에도 너는 그가 내게 행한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하지 말지어다. 하나는 말로 하는 복수이고요. 하나는 행동으로 하는 복수입니다. 자기가 친히 갚아 복수하는 것이죠. 그래서 적대적인 증인이나 또 이웃에게 복수하지 말 것을 일상적인 교훈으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까닭 없이라고 하는 히브리의 뜻을 보면요, 타당한 이유가 없이 그렇습니다. 자기하고 어떤 감정이 없는데 누구에게 사주를 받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악의적인 마음으로 위증에 참여하는 것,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요, 이 엄중한 책임이 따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에도 그렇고 신명기 5장 20절에도 이 보복은 철저하게 엄중한 책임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 보복은 또한 답이 아니다, 해결책이 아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네 번째 추가적인 교훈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교훈은요, 게으르지 말라. 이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것은 잠언에 참 여러 번 반복해서 나와 있습니다. 일할 때에 특히 나쁜 행동인데요. 게으른 사람과 게으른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도 이제 30절에 34절에 쭉 이어서 나오는데요. 게으른 자와 또 같은 맥락에서 같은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이 지혜 없는 자로, 이렇게 게으른 자는 지혜 없는 자, 또 악한 자, 미련한 자라고 하고요. 또 게으른 자는 또 지혜 없는 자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지혜 없는 자나 게으른 자나 같다고 하는 표현은요, 참 어리석은 자 사람처럼 지혜롭지 못하는 것도 없고 또 게으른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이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이 금언적인 명령은요, 그것은 그에 따른 결과가 따르기 때문에 그런데 어마어마한 결과입니다. 게으르면서 어떻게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게으르면서 어떻게 풍성한 안락한 삶을 살기를 원하겠습니까? 게으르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게으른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그 결과가 빈궁이 또 곤핍이 강도와 같이 군사처럼 밀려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군사같이 이르게 된다.
빈궁이 강도같이 또 곤핍이 군사같이 온다는 것은 그의 인생이 파멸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가난하면 그러한 결과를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정말 식물이 이처럼 게으른 사람을, 인격 없는 식물이 또 이처럼 게으른 사람을 공격한다면 그 영적 대적자는 큰 위험에 닥쳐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늘 코를 골며 콧바람 불면서 자는 사람을 게으름으로 표현하면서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다. 돌담이 무너져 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무엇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파멸이고 또 궁핍함이다라고 하는 것. 그 위험을 스스로 자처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추가적인 교훈의 마지막으로 게으르지 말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게으름은 자신을 방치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남의 노력을, 남의 수고를 빼앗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게으르면 다른 사람이 그만큼 더 수고해야 되고요. 그 수고가 헛된 것이 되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망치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의 수고를 헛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 게으르지 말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추가적인 교훈 5가지는 우리가 앞에서 쭉 살펴보았습니다만 정말 일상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필요한 생활 규칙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삶의 규칙이 우리를 풍성함으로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지혜 있는 자로 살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추가적인 교훈을 우리 또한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로, 지혜자로, 또 우리가 부지런함으로 또한 바른 말을 하고 보복을 하지 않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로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믿음과 하나님의 집들이 견고히 세워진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추가적인 교훈을 기억하고 그 믿음으로 사는 말씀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서의 이 추가적인 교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지혜 있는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를 윤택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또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지혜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삶에 아버지 하나님 규칙으로 잘 세우고 지켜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로 또 하나님의 기쁨과 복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남은 3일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난 3일 동안도 우리 은혜 가운데 살았는데 남은 3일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의 교훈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인생, 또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들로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35장 찬송 부르고 주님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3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